안녕하세요. 하이에듀교육연구소 정경숙입니다. 이제 연세대학교 외국인 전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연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3학년도 3월 학기서부터는 한부모 대만 국적자의 지원이 이제는 지원 특혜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2022학년도 9월 학기가 그 부모님 중 한 분만 대만 국적이시고 한국 국적인 그런 대만 국적 학생이 외국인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는 마지막 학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도 많으시고 또 막 국회 청원까지 올라가 있는 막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되게 많이 속상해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신데, 이번 학기 지원해서 또 뭐 좋은 결과를 가지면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 연대 일정에 대해서 좀 잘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외국인 전형을 그 영어로만 진행되는 언더우드 UIC 전형을 따로 그쪽에서 선발을 하고 있고, 또 일반적으로 외국인 전형이라고 하는 것도 둘로 나누어서 일반 학과인 외국인 전형과 GLD라고 하는 글로벌 인재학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글로벌 인재학부랑 일반 학부를 이제 중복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같이 지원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뭐 이번에 특히 이제 이번 학기 꼭 지원해야 되는 그런 대만 국적 학생인 경우에는 뭐 일단 연대에 지원해 볼 수 있는 모든 지원 전형, 외국인 전형에 관련된 지원 전형에 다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 지원 일정은 그 연대 외국인 전형 일반학과, 글로벌 인재학부를 뺀 일반학과인 경우에는 3월 2일서부터 4월 15일까지 꽤 길게 진행이 되고요. 서류 제출은 4월 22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그 글로벌 인재학부인 경우에는 3월 2일서부터 더 길게 4월 29일까지가 지원 전형이고, 서류 제출은 5월 6일까지 제출을 하고, 서울 연대인 경우에는 지원자별로 이렇게 4주로 끊어서 합격자 발표를 개인적으로 학생 이메일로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은 4월 22일서부터 7월 8일 그 기간 중에 학생 이메일로 합격 여부를 알려주시는 그런 합격자 이메일이 발송이 될 것이니까 그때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에 있어서 이제 연대 같은 경우가 특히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두 부모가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고 친권을 가지고 있는 부 또는 모 측이 외국 국적이고 학생이 외국 국적인 경우에 외국인 전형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증명서를 내는데, 연대 측에서는 어떤 이혼한 경우라는 항목을 따로 정해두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의 그 신분서류를 다 내라. 대신 이제 그 모가 한국 국적인 경우 또는 부, 둘 중에 한 분이 한국 국적인 경우에는 아무리 이혼을 하셨어도 외국인 전형이 안 된다라고 이제 그 담당자들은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모집 전형상에는 그런 얘기가 지금 전혀 없어요. 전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연대 측에서 계속해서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단 두 학교 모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친권을 가진 부모님이 한국 배우자분과 결혼하신 경우에는 내가 결혼을 했지만 이 애를 입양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혼 서류를 가지고 친권을 가진 나의 국적과 아이의 국적으로 그냥 외국인 전형이 지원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안 되세요. 그러니까 친권을 가지고 계신 외국 국적의 부모님이 한국 국적의 배우자와 혼인을 하신 경우에는 그때는 외국인 전형 지원이 뭐 입양 여부하고 상관없이 전혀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실은 아예 자격이 안 되는 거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이혼을 하셨고 친권을 가지고 계신 외국 국적 부모님과 나 이렇게 둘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혼을 하신 상대방 부모님의 어떤 현재 국적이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까지 영향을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연대만이 어떤 독단적인 어떤 기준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지원하면서도 역시 또 학교 측과 계속 상의를 할 거고, 저 역시 어떤 지원 자격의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대신 지금 현재 국회에 상정돼 있는 대만 전형, 대만 국적 전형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오랜 세월 동안 이제 화교라는 어떤 그런 신분으로 우리나라에 있었던 분들에 대한 어떤 특혜가 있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한국 국적자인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외국 국적이지만 외국인 전형 지원이 가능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형평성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을 다른 국적 부모님들께서 이의를 충분히 제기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외국인 전형 지원, 외국인 전형 자체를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부모님 중 한 분이 한국 국적인데도 외국인 전형 지원을 줬었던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의 형평성 문제가 상정되어 있는 것이지 외국인 전형 전체가 사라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 또 이미 뭐 이혼을 하셨거나 국적 정리가 되신 경우에는 이 지금 현재 국회 상정된 부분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 이 전형 자체가 다 취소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화두가 되고 있는 건 두 부모님 중 한 분이 한국 국적인데도 외국인 전형이 됐었던 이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에 아까 다시 좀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역시 이제 지원 기간 중에 이제 추천서는 원래 연대는 계속 제출을 받고 있었었고, 그다음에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아까 말씀드린 그 언더우드인 경우에는 따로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UIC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경우에는 지금 모집 기간 자체가 3월 2일서부터 5월 6일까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 제출을 5월 13일 날 제출 마감이고, 그 다음에 6월 17, 18일에 이 외국인 전형 연대 UIC 전형인 경우에는 인터뷰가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서류 전형 100%인데, 그래서 그 6월 17일, 18일 날 인터뷰를 한 다음에 최종 발표가 6월 30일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전형, 지원 전형들이 다 다른 외국인 전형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대는. 그래서 영어로 충분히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또 영어 수업이 편하신 친구들인 경우에는 연대 외국인 전형 UIC 전형에도 지원을 해보시면 뭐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약간 외국대학 에세이 형식으로 6개의 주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소서 문항을 쓰는, 자소서 문항이 일반 학과나 그 글로벌 인재학부 외국인 전형의 자소서 문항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저희 블로그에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까 제가 링크도 두 개를 다 연결해 드릴 테니까 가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3학년도서부터는 연세대학교도 이제 한부모 대만 국적이 지원이 불가능하다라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세대학교인 경우에는 외국인 전형이 지원 전형이 세 가지로 나뉘어서 일반학과와 글로벌 인재학부와 UIC, 언더우드 쪽으로 세 가지로 나뉘고, 그렇다고 해서 한 대학의 외국인 전형이라고 해서 서류를 하나만 내는 게 아니라 다 모집 전형마다 다 해당되는 지원 서류를 다 제출하셔야 되고, 물론 지원료도 각각 다 지불하셔야 돼서 만약에 세 가지 다 하는 경우에는 뭐 지원료를 각각 다 지원료를 내시고 지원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외국인 전형 뭐 12년 특례 뭐 해서 지금 이제 지원이 막 시작이 되고, 또 한꺼번에 서울대, 연대, 고대, 그 서연고, 스카이가 딱 뭉쳐서 지원이 시작되기 때문에 많이 혼동이 있으실 텐데, 지금 뭐 2월달 요 기간, 요 남은 기간이 준비하시기에 제일 많은 시간을 투자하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 요 기간에 집중하셔가지고 준비하시는데 큰 차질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쪽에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